이번 시간에는 아린님이 기부해준 펫을 모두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꿀벌 당첨자부터 추첨하도록 합니다. 미션 단어가 포함되지 않은 댓글은 추첨에서 제외됩니다. 먼저 꿀벌 당첨자부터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는 꿀벌 당첨자 추첨 시작합니다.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축하합니다. 타는 꿀벌 당첨자입니다. 이어서 타는 무당벌레 당첨자를 추첨해보겠습니다. 추첨은 공정함을 위해 모두 풀영상으로 공개됩니다. 빠르게 추첨기를 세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는 무당벌레 당첨자 추첨 시작합니다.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축하합니다. 타는 무당벌레 당첨자입니다. 이어서 타는 말 추첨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추첨기를 빠르게 세팅하고 응모자를 살펴보겠습니다. 타는 말 추첨을 시작합니다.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축하합니다. 타는 말 당첨자입니다. 이어서 타는 패치 베어 추첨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추첨기를 빠르게 세팅하고 응모자를 살펴보겠습니다.
타는 패치 베어 추첨을 시작합니다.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축하합니다. 타는 패치 베어 당첨자입니다. 이어서 네온 타는 개미 추첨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추첨기를 빠르게 세팅하고 응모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네온 타는 개미 추첨을 시작합니다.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축하합니다. 네온 타는 개미 당첨자입니다. 이어서 타는 황소개구리 추첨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추첨기를 빠르게 세팅하고 응모자를 살펴보겠습니다. 타는 황소개구리 추첨을 시작합니다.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축하합니다. 타는 황소개구리 당첨자입니다. 마지막으로 네온 타는 프랑켄캣 추첨을 이어서 하도록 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추첨기를 빠르게 세팅하고 응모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네온 타는 프랑켄캣 추첨을 시작합니다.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축하합니다. 네온 타는 프랑켄캣 당첨자입니다. 당첨된 친구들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당첨된 친구는 영상 하단 상세 설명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게임에서 반갑게 만나요. 최근 시험 기간이라 바쁘다 보니 만나기 어렵겠지만 친구 추가만 되면 어떻게든 찾아가서 전달해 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기부해준 아리님에게 감사드리며 덕분에 일주일간 행복한 이벤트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씩 추첨을 할까 했지만 너무 많다 보니 한꺼번에 추첨을 하고 있답니다. 이해해 주실 거죠? 그럼 다음 이벤트에서 또 만나요. 빠블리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